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성 위기가 시작되던 그 당시에 한 신문 칼럼니스트가 주장한 것이 사람들에게 반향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 칼럼은 우리가 기꺼이 자가격리에 들어가고 또 다른 사람들을 감염시키지 않으려고 자기의 일이나 여행이나 쇼핑 습관까지도 바꾸어야 할지 물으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심상, 임상실험 차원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테스트라는 것입니다. 미덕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갑자기 뉴스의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자신도 불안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배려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다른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일은 우리의 의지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간구하면서 무관심 대신에 사랑을, 슬픔 대신에 희락을, 불안 대신에 화평을, 충동을 이길 오래 참음을, 남들을 돌볼 자비를, 그들의 필요를 볼 수 있는 양선을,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충성을, 냉정함 대신 온유를, 자기 중심을 이길 수 있는 절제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완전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지속적으로 성령님의 이 은사들을 구하라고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작가였던 리차드 포스터 목사님은 거룩함을 마땅히 행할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해내는 능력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런 거룩함은 세계적인 전염병 상황뿐만이 아니고 우리들에게 매일 필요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희생을 할 수 있을까요? 성령님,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했던 적이 여러분에게는 언제 있었습니까?
오늘 성령의 열매가 필요한 여러분의 영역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님, 오늘 우리를 새롭게 채워주셔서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